아이폰 미니 활용, 스포티지 번호판 등 LED 자가 교체 영상, 반디, 남영 제품으로 풀 교체하는 방법 공개. 5위입니다. 반디엘이디 차량용 번호판 등으로 밝고 안전하게 선명한 빛으로 차량 번호판을 돋보이게 해주어 야간운전도 안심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올뉴 스포티지 번호판을 밝고 선명하게 반디엘이디 다이킷 번호판 등으로 교체하고 세련된 뒷모습을 완성해보세요. 단돈 5,800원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반디엘이디 실내등으로 차량 내부를 환하게 트윈벌브의 밝기로 시야를 밝혀 안전운전을 돕고 은은한 빛으로 아늑한 분위기를 더합니다. 2위입니다. 남영 번데기 전구로 차량 번호판을 환하게 밝혀보세요. 1EV 5W의 밝기로 안전운전을 돕고 10개 세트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차량용 멀티램프는 번호판을 밝고 선명하게 1EV, 24V 겸용으로 다양한 차종에 활용 가능해요. 5,600원으로 안전과 스타일.